짜란! 가을 기본 티죠. 기본 티지만 완전 밋밋하지는 않다는 거. 예쁘죠? 요 컬러들. 요렇게 라이트 베이지도 있고요. 밤색이랑 검정도 있고 곤색도 있어요. 곤색도 이쁜데 곤색까지는 오늘 못 들어와서 곤색도 받으면 좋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뒤도 요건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베이지입니다. 사이즈도 낙낙하죠. 사이즈 낙낙하고 저희 매장 손님 물건 파시는 분이 칠칠 손님 입혔는데도 예쁘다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적당한 목파임 있습니다. 예쁘네요. 그리고 여기 소매, 소매 요 소매 끝에 보이시나요? 여기로 보여드릴까요? 더 잘 보이네요. 여기 이렇게 요 단으로 한번 삼봉으로 받아, 받아, 박았어요. 그래서 퀄리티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국내 작업이에요. 이렇게 스트링 옆으로 스트링 있어요. 요 스트링으로 조절하시는 거예요. 싫으시면 그냥 이렇게 오픈하셔도 돼요. 예쁘죠? 그리고 요 밤색, 그리고 검정 이렇게. 그리고 보시면 밤색에 보시면 이렇게 어깨 절개 아래 여기 드랍으로 어깨 절개가 한 번 더 있죠. 요렇게 분산이 되어 있어서 훨씬 더 슬림해 보여요. 보이시죠? 이렇게 절개되어 있는 거. 그래서 어, 밤색 입으신 분들은 밤색도 굉장히 좋아하시고 검정도 검정하신 분들은 또 검정을 재주문하시더라고요. 원단 두께는 너무 얇지도 않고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주 후들후들하지도 않고 적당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고 약간 추워지면 이너로 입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실내에 있을 때 이렇게 스트링으로 조절되니까 너무 기본 티 느낌도 없고 좋아요. 뒤는 이렇게 깔끔합니다. 이렇게 칼라 네 가지, 사이즈는 오에서 칠칠까지 가능하십니다.